오늘은 다니엘서 팔 장 십오 절에서 이십칠 절 말씀을 묵상합니다. 다니엘이 하나님의 말씀의 뜻을 알려고 할 때 하나님은 가브리엘 천사를 보내시며 명령했습니다. 가브리엘아, 이 환상을 이 사람에게 깨닫게 하라. 우리가 말씀을 깨달을 수 있는 것은 오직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가브리엘이 다니엘에게 찾아와 말씀을 전달했습니다. 인자야, 깨달아 알라. 이 환상은 정한 때 끝에 관한 것이니라. 하나님은 우리가 말씀에 대한 바른 해석을 듣고 깨닫기를 원하십니다. 우리는 깨달은 말씀을 부지런히 전달해야 합니다. 듣기를 어려워하는 양떼들을 어루만지며 일으켜 세우며 바른 해석으로 깨우쳐야 합니다. 마지막 때에는 하나님을 대적하는 악한 왕이 기세를 부릴 것입니다. 그는 강한 권세와 힘으로 자기 마음대로 할 수 있게 됩니다. 특히 그는 거룩한 백성을 멸할 것입니다. 스스로 서서 만왕의 왕을 대적할 것입니다. 그렇지만 그의 최후는 사람의 손이 아닌 하나님의 손에 의해 비참하게 끝날 것입니다. 아무리 강한 자라도 만왕의 왕 그리스도를 대적하는 자는 결코 살아남지 못합니다. 성도에게 고난의 때는 예견되어 있지만 그 기간은 하나님이 정하신 때를 벗어나지 않을 것입니다. 마지막 때에 관한 말씀은 오히려 고난 이후에 있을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고 고난을 견디게 해줍니다. 천사를 통해 다니엘에게 보여준 환상과 그 해석의 말씀은 확실한 말씀입니다. 우리는 이 확실한 말씀을 마음 깊이 새기고 후대에 전해야 합니다. 다니엘은 망하고 사라져버릴 왕과 제국이라고 알고 있었지만 매일 주어진 총리의 직책을 최선을 다해 감당했습니다. 또 다니엘서를 기록하며 후대의 말씀을 전달했습니다. 다니엘이 마음의 부담감을 안고서라도 일어서서 주어진 사명을 감당했던 것처럼 우리도 그 말씀을 깨닫고 붙들며 불안함과 두려움 없이 날마다 주어진 사명을 감당해야 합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말씀을 깨닫고자 할 때 성령을 통해 말씀을 깨닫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마지막 때를 살면서 불안해하지 않고 절망하지 말게 하시고 확실하게 다시 오실 예수님을 바라보게 하옵소서. 망해버릴 세상이라고 비관하지 말게 하시고 매일 주어진 말씀 전파의 사명과 세상의 빛과 소금으로서의 사명을 감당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